안녕하세요, 자미아이티입니다. 이번 갤럭시 플립4, 폴드4, 갤럭시 워치5, 버즈 프로2 온라인 사전 예약을 하려는데 어디서 사야 할지, 사전 예약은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자급제 사전 예약하는 루트를 간단하고 빠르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급제 사전 예약 루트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온라인 오픈마켓인 쿠팡과 11번가, 지마켓 등, 그리고 두 번째는 삼성닷컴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스마트폰 자급제 사전 예약은 거의 이 루트로 하게 됩니다. 먼저 오픈마켓 중 쿠팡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는 거라 사전예약 성공하는 더 자세한 과정이 궁금하시면 오른쪽 위 태그를 타고 가셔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쿠팡은 새벽 배송과 카드 할인율이 높고 물량이 많아 사전예약러들한테 인기가 많은 루트인데요. 우선 사전예약 당일날 잇맹 삼성 사전예약 알림톡 채널 친구 추가하신 분들께 카톡을 하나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사이트로 이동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저장 공간과 색상에 따라 링크를 정리해놨을 겁니다. 원하시는 저장 공간, 색상을 선택하신 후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그러면 쿠팡 어플이 실행되고 제품 화면이 보여집니다. 제품 화면을 띄워놓은 채 사전예약 일시가 다가오면 정확한 시간을 PC 화면이나 태블릿으로 켜서 봐줍니다. 예를 들어 사전예약 일시가 12시라면 11시 59분 0초부터 로켓 배송 버튼을 눌러 새로 고침하면서 대기하다가 12시 00분 00초가 되는 그 순간 제품의 색깔이 바뀌면 그 제품을 타고 들어가 구매 과정을 거치시면 됩니다. 11번가 사전예약입니다. 쿠팡 다음으로 많이 이용하시는 루트입니다. 11번가의 장점은 카드 할인율입니다. 그리고 라이브 이벤트도 많이 하는데 단점이라면 저번 갤럭시 S22 사전예약 당시 주문 폭주로 인해 배송이 많이 늦어졌어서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없진 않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카톡 채널 친구분들한테 제가 드리는 사이트로 들어가 보시면 제품의 색상, 저장 공간에 따른 링크 정리, 11번가 할인되는 카드와 혜택 정리해 놨을 겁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저장 공간과 색상을 선택하신 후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제품 화면을 띄워놓고 사전예약 일시가 다가오면 정확한 시간을 PC 화면이나 태블릿으로 켜서 봐줍니다. 만약 사전예약 일시가 12시라 하면 11시 59분 0초쯤부터 제품 페이지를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대기해주세요. 대기하다가 12시 00분 00초가 돼서 구매할 수 있게 되면 제품을 타고 들어가 구매 과정을 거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공식 홈페이지 사전예약 구매 방법입니다. 삼성닷컴에서 하는 사전예약은 할인율이 적고 배송 날짜도 많이 밀리는 대신 색상의 다양성과 비스포크로 조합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검색창에 삼성닷컴을 검색해줍니다. 검색해서 들어가면 지금 보시는 언팩 행사 이미지처럼 사전예약 관련 이미지가 떠있을 겁니다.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원하시는 해당 제품을 선택하신 후 색상을 선택해주고 구매하기 과정을 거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총 3가지 사전예약 방법을 살펴봤는데요. 친구 추가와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사전예약 관련 각종 정보 공유와 상담 가능하니까 많이들 이용하세요. 이번 플립4 폴드4 사전예약도 잇맹과 함께 성공해봅시다.